네, 미성년 신규죠. 미래에셋이고요. 어, 작년인가 재작년에 영국 주식들, 네, 삼만 원인가 사, 삼십 불인가 사십 달러 정도 받는 이벤트 이후에 미래에셋에서 이것저것 뭐 이벤트가 잘 안 나오죠, 사실상. 뭐 거래를 하면은 뽑기권을 뽑아가지고 뭐 그런 이벤트가 있었는데, 어, 미성년 신규 이벤트고요. 네, 최초만 되고, 네, 이 이벤트죠. 네, 자녀 계좌로 웰컴 수수료 우대 이벤트 각각 신청 필수고요. 보면 일단은 계좌를 만들면은 어, 웰컴 이벤트 신청하면은 첫 투자 지원금 이만 원을 주는데 주식 매수 대금으로 네, 사용을 해야 되고요. 미사용 시 소멸되니까. 네, 그리고 이벤트 이가 있는데 해외 주식까지 하면 투자 지원금을 십팔만 원 준다고 합니다. 매수 금액 구간별로 돼 있는 거 보니까는 네, 어, 이거는 네, 누적이고요. 그냥 유지 조건 아니고, 어, 최대 삼억 원 이상이면 네, 십팔만 원입니다. 해외 주식인데 어, 해외 주식 수수료가 조금 우려스러울 수 있는데 어, 이거는 네, 구십 일 프리 수수료고요. 뭐 요거는 고객센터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에스이씨피까지 아마 면제가 될 겁니다. 제가 알기로는. 그런데 혹시나 모르니까 네, 확인을 해보셔야 되고, 어, 수수료 꼭 한번 체크, 더블 체크하고 거래를 하셔야 되고, 음, 그럼 이만 원에 이만 원 플러스인 걸로 보여지죠. 네, 어, 십팔만 원 이벤트 이가 네, 별도로 나와 있는 거 보니까 이만 원 플러스 십팔만 원에서 이십만 원인 걸로 보여지고, 웰컴 이벤트 꼭 신청해야 되고요. 뭐 해외 주식은 에스에이치브이 같은 주식 백십 달러짜리 네, 매수하면 되고, 이거 손실은 뭐 일 센트밖에 안 되기 때문에 삼억 매수하고 삼억 매도를 하면은 어, 거래 손실은 한 이십 달러 정도 발생할 테고요. 음, 아래는 구십 일 이후에 네, 수수료고, 음, 자녀계좌 개설을 위해 네, 필요한 신분증이고요. 이만 원은 네, D 플러스 십오 일간 사용 가능하고, 어, 참고로 미국 주식 에스이씨피 같은 경우에 최근에 올라가지고 이게 발생을 이벤트 수수료 적용받으면은 수수료 자체가 에스이씨피도 네, 발, 발생 안 하는 걸 알고 있는데 혹시 모르니까 꼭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혹시나 제세공과 발생한다 그러면은 어, 매도 시에 영 점 영영이칠팔 퍼센트죠. 에스이씨피가 최근에 오른 걸로 알고 있는데 일억당 한 삼천 원 정도 발생하는 거고요. 어, 삼억 매도하면은 삼억 매수, 삼억 매도니까 매도에 발생하니까는 발생한다 그러면은 일만 원 정도니까 음, 거래 손실 이십 달러 삼만 원에 잡고, 에스이씨피는 발생할지 아닐지 모르니까 일단 일만 원 잡고, 음, 하나 더 확인해야 될 게 제세공과금 이십이 퍼센트 부분에서 네, 나와 있지가 않습니다. 네, 아무리 찾아봐도 나와 있지 않은데 이거 아무래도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증권사 부담일 가능성도 굉장히 높아 보이죠. 웰컴 이벤트 한 번에 신청하면은 이벤트 일과 이벤트 이 이벤트 동시 적용이 되고, 혹시나 자녀 계좌 만들 게 있, 있다 그러면은 어, 수수료 부분 체크하면 되고요.
일과 이 이게 중복인지 중복처럼 보이죠? 네, 다 되는 것처럼. 그리고 제세공과금 이십이 퍼센트 누가 부담하는지 하는 건지. 음, 가장 중요한 거는 역시 수수료죠. 수수료 무료로 나왔기 때문에 아마 에스이씨피도 네, 면제가 될 듯 보여집니다. 지난번에 제가 알기로는 미래에셋에서 어, 신규 계좌들 대상으로 영 퍼센트로 썼을 때 그것까지 해준 걸로 알고 있는데 혹시나 모르니까 더블 체크 한번 하고 자녀 만들 계좌 있는 분들은 네, 하면 되겠죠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